이 드라마는 소녀들의 꿈과 희망이 담긴 급식걸즈 이야기다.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두유 같은 기집애야. 안 돼, 그거 들어가면 안 돼.
내가 일찍 깨워달라 그랬잖아요. 또 지각하면 라바쌤한테 혼난단 말이에요.
아, 지각해도 노생님, 노생님. 내가 혼나는 거 아니니까. 너 어제 늦게까지 게임할 때마다 알아봤어. 다 네 잘못, 네 잘못.
이야, 진짜 엄마 너무하십니다. 집에서 맨날 놀면서 하는 게 뭐예요? 에? 아니 그거 하나 못 깨워줍니까? 맨날 누누누 이러기만 하고 하는 게 뭐냔 말입니다.
뭐? 그럼 학생이 학교 가는 게 뭐가 그렇게 힘들어가지고 어? 학교 가면 밥 줘요. 공부 가르쳐줘. 혼나. 얘는 그냥 라이라이 도라이유 너 이거만 하잖아.
좋습니다, 어머니. 저희 그럼 바꾸시죠. 제가 엄마 할게요.
뭐라고? 그럼 오늘부터 내가 학교 가는 거야? 내가 딸이야!
난 엄마! 오늘 급식 뭐 나온대?
몰라, 모르겠네.
너 망고 먹자.
안 먹었어.
안
자, 수업하자. 조용, 조용, 조용. 뭐야 이거? 라이또 이거 어디 갔어? 이것들 말이야, 한 명씩 한 명씩 돌아가면서 지각하고 말이야, 학교 잘 돌아간다. 누구야? 어이, 라이 어머니 안녕하십니까? 예, 여긴 어쩐 일로 오셨습니까?
오늘부터 라이 대신에 제가 학교 다니기로 했어요.
예? 라이 대신에 학교를 다닌다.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이게 라이는요?
<laughs> 라이가 엄마 되고 싶다 그래가지고 우리 서로 역할을 바꿨답니다. <laughs> 선생님도 이제 저를 학생으로 대해주세요. Student.
아니 제가 어머니를 어떻게 학생으로 대합니까? 이 뭐 잘못됐뿐네, 잘못됐부사.
라이 엄마랑 나랑 친구가 되다니 완전 oh my 반 God 반 oh my god이다.
라이 엄마랑 친구가 되면 우리랑 몇 살 차이가 나는 거지? 둘, 넷, 여섯, 여덟, 열. 손가락이 부족하네? 바통아 손가락 좀 빌려줘.
아이 좋아야, 이게 손가락까지 쓸 일이야.
둘, 열넷,
아, 초아는 정말 oh my god 반 서프라이즈 반 oh my god surprise다.
16, 18.
<laughs> 안녕 얘들아. <laughs> 너네들도 편하게 반말해. <laughs> 내 이름은 유별난. 별난이라고 불러.
아, 별난아 반가워. 요. 아직은 어색하니까 반말 반 존댓말 반 반존대 할게. 요.
어이 그래! 이요, 우리 별난 학생 오늘도 그러면 수업을 즐겁게 한번 해볼게요.
라바쌤도 참. 아, 그냥 평소대로 해요. <laughs> 반말 써도 돼요.
아, 저는 학생들한테 원래 반말을 하지 않습니다.
뭔 소리예요? 라바스 맨날.
좋아, 좋아! 수업 시작하도록 할게요.
짜짜짜 이렇게 적는 거 맞나? 아유 몰라. 아, 짜자, 아유 청소는 이 정도면 됐고. <laughs> 애들은 학교 가 있는 동안 테레비나 봐야겠다.
그래서 뭐 어쩔 건데? 내가 네 친구랑 바람핀 게 죄야?
뭐?
아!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왜 때리는 거야? 아! 이런.
나쁜 놈. 아이, 그만해! 사실 너네 둘이 남매야.
띠용띠용 저 두 사람이 남매였다니! 완전 재밌다! 이야, 이래서 아침 드라마를 보는 거구나. <laughs> 짜자. 짜자. 늦잠도 자고 드라마도 볼 수 있고 엄마하기 겁나 편하네. <laughs>
<laughs> 나 급식 너무 오랜만에 먹어봐. 우리 맛있게 먹자.
네, 맛있게 드세요.
말 놓으라니까.
그래, 맛있게 진지 드셔. <laughs>
아, 뭐야! 왜 이렇게 맛이 없어? 아, 급식이 이게 뭐야? 아, 내가 급식 요리대회에서 우승하면 뭐해? 급식이 이렇게 맛이 없는데.
급식이 맛없어도 노생각 노생각. 나는 배만 채우면 되니까. 하지만 내 친구들이 이렇게 맛없다는데 내가 가만히 있을 수 없지. 자, 먹어봐. 얼른 먹어봐.
오, 완전 맛있다. 완전 맛있다. 별나야, 나 젓가락 좀 줘봐.
왜 먹게?
아니, 나 젓가락은 안 먹어. 아, 근데 빼빼로 같아서 먹어보고 싶긴 하다. 나 빼빼로 좋아해서 11월 11일만 기다리는 거 알잖아.
아, 우리 급식 맨날 별난이가 해줬으면 좋겠다. 그럼 너무 맛있고 행복할 텐데.
매점 가서 초콜릿 밀크를 먹을까? 바나나 밀크를 먹을까?
우와, 초아야, 너 요즘 영어 공부하더니 영어 잘 쓰네?
오, 진짜 잘 쓴다. 아, 그럼 초아야, 멜론이 영어로 뭐야?
메론.
오, 대박, 대박, 대박. 그러면 딸기는 영어로 뭐야?
아, 딸기.
에? 딸기는 스트로베리 아닌가?
아니야, 조용히 해. 지금 친구 영어 공부 중이잖아. 아, 초아 정말 멋지다. 야.
고마워. 아, 그나저나 돈도 없는데 어떻게 반반 사 먹을 수 있는 방법 없을까?
얘들아, 고민 고민하지 마. <laughs>
우와.
내가 이럴 줄 알고 매점을 싹쓸이 외웠지.
우와, 이렇게 매점 과자 싹쓸이 온 사람 처음 봤어. 우와.
딸기는 바로 엄카. 엄마 카드가 있잖아. 가격은 노상관 노상관.
우와, 결론 정말 oh my god 반 서프라이즈 반 인크레더블 반 oh my god surprise incredible이다. 대박, 맛있겠다.
아, 근데 우리 라이는 잘하고 있을라나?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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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다. 여보세요. 네? 갑자기 출근을 하라고요?
유별난 사모님 대신 출근했다고?
네! 그러니까 제가 엄마가 되고요. 엄마가 제가 된 거예요. 그렇게 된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야?
한국말이요.
야, 근데 이거 화장품 판매 어려운데 잘할 수 있겠어?
당연하죠. 제가 또 화장품 판매용 코스프레를 해봤거든요. 보여드릴까요? <clears throat> 목을 풀어야 돼요.
네, 여러분 어서 오십시오. 이 선크림으로 말할 것 같으면 자외선으로부터 피부 장벽의 노화를 막아줄 수 있고요. 지금 이벤트로 30% 무려 30%를 싸게 사실 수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이야, 잘하네. 이거 맡길 수 있겠어? 좋아, 좋아. 야, 잘해. 엄마 닮아 잘하는구만.
엄마보다 잘하죠? 청소 중, 청소 중.
화장품을 하나 사야 되는데. 라이 학생!
사막 실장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유, 우리 라이 학생 여기서 알바하고 있는 겁니까?
네, 그렇게 됐어요.
정말 대단합니다.
혹시 뭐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요즘 남자도 구안구가 대세잖아요.
띠용.
그 화장품 좀 하나 추천해 주세요.
구안구가 뭐지? 아, 꾸안꾸! 알았어요. 저한테 맡겨만 주세요. 제가 꽃미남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야, 완성!
아,
엄청 커다랗고 아이돌 같고 잘생긴 눈이 완성되었습니다.
아주 기대가 큽니다. 거리 여기 있구만. 라이 학생! 지금 내 눈에 무슨 짓을 한 거예요? 도대체 아니 이러고 있으면 눈을 자꾸 계속 뜨고 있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도대체 나한테 왜 이래요?
잠깐만요. 애교죠.
아!
라이토라이야. <laughs>
정말 불쾌합니다, 라이 학생!
저도 정말 불쾌합니다, 사마귀 실장님. 왜냐면 실장님은 눈 감은 게 더 잘생겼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소리예요? 척할 겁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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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죄송합니다. 아, 직원이 잘 몰라서 그렇습니다. 제가 대신 사과드릴게요.
라이 학생, 내일까지 부모님 모시고 오세요. 알겠습니까?
벌써 가 있는데요.
그리고 당신 여기 책임자지.
예.
내일 당신 부모님도 같이 모시고 오세요.
아, 우리 부모님은 왜요? 아이고, 엄마 대신 와서 일을 잘해야 될 거 아니야? 아유, 답답해. 손님, 제가 서비스 드릴게요. 아유.
열심히 했는데도 이렇게 혼이 나다니. 쉬는 시간도 없고 계속 써이니까 발도 아프고. 아이고 힘들다 힘들어.
자, 에브리바디. 자, 이번 문제는 1,700원짜리 케이크를 10,000원을 주고 계산을 했어요. 그러면 거스름돈 얼마나 받아야 될까요?
와, 라바쌤 1,700원짜리 케이크가 있어요? 그 집 주소 1인데.
자, 너가 나를 수학 문제 제대로 푼 적이 없어요. 학교 장난만 치고 말이야.
선생님, 얼마인지 몰라도 노생각 노생각 엄카로 계산하면 되니까.
와, 멋있다. 그럼 제가 풀어볼게요. 10,000원에서 1,700원을 빼면 100원, 200원, 300원, 400원.
<laughs> 공부를 못해도 노생각 노생각. 우리 초아처럼 노래를 엄청 잘 부르면 노래를 부르면 되지. <laughs>
아, 그럼 나도 초아처럼 노래방? 하루 종일 너에게로 다가가고 있어. 밥통이처럼 먹기만 오구오구오구오구 이렇게 반이반이 반반 하면 되겠다. 그치?
그래도 그 공부를 좀 잘해야 나중에 어른이 돼서 잘 살 수 있지 않을까요?
선생님, 공부를 못해도 노생각 노생각. 저는 공부를 못했는데 이렇게 행복하고 재밌게 살고 있는걸요?
와,
손님 어서 오십시오.
어, 이 화장품은 사과를 넣어서 만들었네요?
예, 손님. 손님의 피부를 사과처럼 꿀 같은 피부로 만들어드린답니다.
꿀피부요? 그럼 제 지금 얼굴이 꿀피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됐고, 이거 사과로 만들었으니까 먹어도 되죠?
고객님, 먹지 말고 피부에 양보하세요.
양보? 피부에 양보할 만큼 내 피부가 늙었다는 거예요? 직원 교육을 어떻게 시키는 거야? 사장 나오라 그래요!
어머, 띠용띠용이다. 학교 밖에는 나보다 더 도라이 같은 사람들이 많구나. <laughs> 고객님, 손. 이거 손에 쥐어드릴 테니까 진상짓 부리지 말고 꺼주시오.
꺼지라고요? 뭐 이런 데가 다 있어.
아니 손님, 손님! 야, 또 손님한테 뭔 짓을 한 거야? 손님 또 내쫓았잖아.
그게 아니라 제가 막 이렇게 쫓겨나.
아니 그게 아니라 벌써 몇 번째 내쫓는 거냐고!
죄송합니다.
야, 죄송합니다 하면 다야? 어, 잘한다고 해서 믿고 맡겨놨더니 이거 지금 손해봤잖아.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네 얼굴이 너 어떻게 해요? 야, 네 얼굴이 더 손해야. 그리고 풀을 삶아 드셨나 배는 왜 이렇게 튀어나오셨어? 배꼽이 어딘지 한 번 해야겠다. 여기 있지?
아, 어떻게 하란 거야 이거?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그지?
어떻게 하란 거야 이거?
왜 열받아? 못 해먹겠다. 예, 예, 이거 꽝꽝꽝꽝꽝꽝꽝꽝꽝.
자, 여러분들 집합은요, 교집합, 합집합, 여집합.
미안해 얘들아. 라바쌤 수업이 너무 지루해가지고 깜빡 졸 뻔했어. <laughs>
그거는 그 별란 씨가 그 나이가 많으셔서 이 체력이 좀 부족한 거 아닐까요? 찌릿. 제 수업이 지루한 건 맞습니다. 그러면 우리 막 텐션 올려갖고 좀 더 재밌게 수업 한번 해볼까요?
라바쌤 수업이 지루하긴 하지.
너는 어떻게 이렇게 지루한데 하루 종일 듣고 있니? 아우 야, 엉덩이에 털나겠다 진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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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야. 아우 잠깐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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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또 와 이러네요, 수업 시간 또 와 이러네요. 저 뭐합니까? 등치기를 수업 시간에 저기 벨라 씨, 그 수업 시간에 막 등치기하고 그러면 안 됩니다. 막 자리에 앉아주세요.
선생님, 어? 이렇게 운동해도 귀는 다 열려 있으니까 노생각 노생각. 얼른 가서 수업하세요.
아니 제가 제가 상관이 있거든요. 좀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찌릿. 그렇죠. 그 수업 시간에 서가지고 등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집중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선생님.
예.
근데 그 막대기 안 쓰는 것 같은데 저 좀 주세요.
예, 여기 있습니다.
<laughs> 잠깐만요. 이렇게. 아니 수업해요 선생님. 나 신경 쓰지 마요. <laughs>
엄마!
라이야!
엄마! 나 다시는 엄마 된다고 안 할래요. 엄마 말이 맞았어요. 학교 생활이 제일 쉽더라고요.
아니야 라이야. 내가 학교 와보니까 학교생활 너무 어렵더라고. 내가 우리 라이만 몰라줘서 미안해.
엄마!
야야야, 다들 비켜! 다들 어머니 잠깐만요. 라이야, 쌤도 네가 너무 보고 싶어 힘들었어. 하루 종일 화도 못 내고 반말도 못하고. 라이야!
정말 눈치만 없음 반 눈치 없습니다. 라마쌤은 좀 빠져요. 빠져요.
라이야! 라이야, 라이야! 잘못됐다, 잘못됐어. 라이야!
얘들아 안녕. 라이 라이 라이야. 라이가 집에서는 어떻게 노는지 궁금하지 않아? 난 게임도 하고 화장도 하고 막 그러는데 더 자세한 게 보고 싶다 하면은 라이의 개인 채널로 놀러와줘. 안녕.
All around the mulberry bush.